예, 오늘 본 말씀 열왕기하 7장 41절에서 50절까지 보았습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지어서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솔로몬이 성전을 짓는 데 있어서 굉장히 사실은 뭐 절반 가까이를 그의 아버지 다윗이 함께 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왜냐하면 다윗이 성전을 지을 수 있는 많은 뭐 예물들이며 많은 물건들을 준비해 놓고 자기 아들이 성전을 다 지을 수 있도록 완벽하게 그 모든 준비를 마쳤었다. 사실은 오늘 본문에 보면 그 성전을 지으고도 남을 만큼의 여러 가지 기물들, 재료들을 만들어 놓았던 걸 알 수 있죠. 우리는 이걸 통해서 한 가지 엿볼 수 있는 게 무엇이냐면 솔로몬에게 왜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성전을 지으라고 말씀하셨느냐라고 하는 것일 겁니다. 먼저는 솔로몬의 시대와 다윗의 시대는 조금 다르지요. 다윗은 일종의 나라를 안정시키는 시기였다고 한다면 솔로몬은 이제 그 안정된 나라 위에서 더 나라가 번영되는 시기라고 보면 맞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윗이 그렇게 나라를 안정시키기 위하여 많은 전투를 치르고 나라의 여러 가지 것들을 정비하고 막 이러는 중에 그 나라를 위하여 또는 성전을 위하여 많은 예물들을 그가 준비했다라고 하는 건 이건 쉬운 일은 아니었을 겁니다. 나라가 번영하기 이전에 이제 나라가 안정되고 나라를 위해서 막 전쟁도 치르고 여러 가지 제도들을 정비하고 막 이러는 중에 많은 예물들 또는 많은 재료들을 쌓아놓고 그래 이 정도면 성전을 지을 수 있을 거야 라고 하는 것이 이것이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진 않았을 거라는 겁니다. 더군다나 성경의 내용을 보면 성전에 들어가는 여러 가지 기물들 또는 여러 가지 재료들이 그냥 좀 조금 오버해서 표현하면 어마무시하게 많이 준비합니다. 그러면 그렇게 큰 성전을 웅장하고 화려하게 지을 수 있도록 그렇게 오랜 시간 다윗이 준비해 놓았음을 우리는 알 수 있죠. 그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을 겁니다. 그러면 솔로몬이 성전을 짓는 일은 쉬운 일이었냐? 그것도 쉬운 일은 아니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뭐 성전을 하루 이틀 만에 한두 달 만에 뚝딱뚝딱 지을 수 있는 게 아니었죠. 요즘으로 놓고 본다면 그게 그렇게 막 어렵게 힘들게 지을 일은 아니다라고 생각이 들지 모르나, 여러분 이 구약 성경의 시대를 놓고 본다면 일일이 사람이 손으로 때리고 깎고 뭐 만들고 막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그 중에 이제 오늘 본문에 보시면 열왕기상 7장 41절에 곧 기둥 둘과 그 기둥 꼭대기 공 같은 머리 둘과 또 기둥 꼭대기 공 같은 머리를 가리는 그물들과 또 그 그물들을 위하여 만든 바 매 그물에 두 줄씩으로 기둥 위에 공 같은 두 머리를 가리게 한 석류 400개와 또 10개의 받침수레와 받침수레 위에 10개의 물두멍과 한 바다와 그 바다 아래에 소 12마리와 솥과 부삭과 대접들이라. 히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여호와의 성전의 이 모든 그릇을 빛난 놋으로 만드니라. 여기서 히람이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하는데요. 이 사람이 여러 가지의 성전의 기물들을 놋으로 만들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걸 이렇게 망치를 두들겨서 또는 샘물을 부어서 뭐 이렇게 만들었다고 친다고 하면 이것 또한 쉬운 일은 아니었을 거라는 거죠. 그런데 중요한 건 여기서 등장하는 이 히람이라고 하는 사람을 통해서 성전의 여러 가지 기물을 만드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히람이라고 하는 사람은 요즘으로 이야기하면 장인일 거고요. 뭐 방송에서 나오는 용어를 빌리면 달인이 될 것 같습니다. 즉 그 분야에 굉장히 좋은 훌륭한 기술력을 갖고 있는 사람을 불러다가 그가 성전의 여러 가지 기물들을 만들게 했다. 이건 다른 표현으로 하면 그걸 겁니다. 최고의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술자를 불러서 최상의 기물들을, 최고로 좋은 것들을 만들어서 하나님의 성전의 여러 기물들로 쓰게 만들었다라고 하는 거죠. 이건 뭘 의미하냐면 솔로몬이 성전을 짓는데 얼마만큼 진심이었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의 아버지 다윗이 이 성전을 짓는 일에 얼마만큼 열심히 있고 진심이었느냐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죠. 그냥 아유 뭐 그냥 사람 하나 불러다가 해, 이런 정도가 아니라 정말로 그 분야의 장인이 누구냐, 이 정교하게 잘 만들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를 보고 그를 불러다가 성전의 여러 가지 기물들을 만들게 했다고 성경 기록해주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 밑에 가서 46절 보시면 왕이 요단 평지에서 숙곳과 사르단 사이에 찾은 흙에 그것들을 부어내었더라. 기구가 심히 많으므로 솔로몬이 다 달아보지 아니하고 두었으니 그 놋 무게를 능히 측량할 수 없었더라. 솔로몬이 또 여호와의 성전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니 곧 금단과 진설병의 금상과 내소 앞에 좌우로 다섯씩 둘 정금 등 잔이며 또 금꽃과 등잔과 불집게며 또 정금 대접과 불집게와 주발과 숟가락과 불을 옮기는 그릇이며 또 내소 곧 지성소 문의 금 돌쩌귀와 성전 곧 외소 문의 금 돌쩌귀더라. 여기서 이야기하는 여러 가지 것들의 내용을 보면 그런 것들이죠. 여기서 여러분 끝에 우리 50절 끝에 보면 어떤 게 등장하냐면 금 돌쩌귀더라 이런 이야기가 합니다. 그래서 금 돌쩌귀는 뭐냐라고 하죠. 앞에 단어들은 대충 이해가 돼요. 뭐 정금 등잔대, 금꽃, 등잔, 불집게, 아 대충 어떤 경우구나라는 게 이해가 돼요. 그럼 여기서 금 돌쩌귀는 뭐냐라고 이야기하면 여러분 우리말로 하면 경첩입니다. 경첩. 문 이렇게 받쳐놓은 이렇게 열리는 경첩 있죠. 그것도 뭘로 만들었다고요? 금으로 만들었다고요.
그럼 여기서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유가 뭐냐라는 거죠. 성전의 그 경첩 하나를 금으로 만들어, 이건 뭐 낭비 아니야 라고 생각할지 모르나 이것이 갖고 있는 의미하는 것들이 있다는 거죠. 성전의 여러 가지 기물들을 만들매 있어서 그 어느 것 하나도, 그 경첩 하나도 사실은 소중하지 않고 귀중하지 않게 여긴 것이 없더라는 겁니다. 이걸 다른 표현으로 하면 그겁니다. 이스라엘 민족에게 있어서 이제 성막의 시대가 가고 성전의 시대가 옵니다. 즉 이스라엘 민족 공동체를 이렇게 표현하면 될 것 같습니다. 성전 공동체로 이제 거듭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성전 내에서 예배드리는 이스라엘 민족에게 이 성전에 있는 여러 가지 기물들과 기구들 또는 이 재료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나타내고자 함이 있었다는 거죠. 아니, 그 경첩을 금으로 안 만든다고 큰일 나는 건 아니지 않겠어? 라고 생각할지 모르나 이것이 나타내고 의미하는 건 뭐냐면 성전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이스라엘 백성, 즉 믿음의 백성들에게 있어서 성전에 쓰이는 그 어떤 것도 또는 성에서 사용하는 기구며 그 예물들이며 또는 어떤 물건 하나도 재료 하나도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지 않는 것이 없다라는 것들을 나타내주기 위함이죠. 여러분, 금으로 안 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래, 야, 그 성전의 경첩을 금으로 안 만들었어? 에이그, 그 금으로 만들지라고 하나님께서 이야기하지 않으실 겁니다. 그러나 그렇게 귀하게 소중한 것들로, 귀한 것들로 성전을 만들어서 하나님의 전, 하나님의 이 일꾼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이는 이 이스라엘 민족 공동체에게 분명한 거, 메시지를 들려주기 위함이죠. 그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 가장 소중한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이스라엘 민족 공동체뿐만 아니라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 작은 한 명, 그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이 귀하고 소중한 것임을 알게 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용되어지는 그 모든 것들, 성전에 쓰였던 그 경첩 하나까지도, 아니면 모든 기구와 모든 물건들이 다 소중한 것들입니다. 다 귀중한 것들이에요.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 어떤 누구도 소중하지 않고 귀중하지 않은 사람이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냥 본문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예를 들면 그런 거죠. 여러분, 성전이 소중합니까? 내지는 하나님의 백성이 더 소중하겠습니까? 하나님 보시기엔 하나님의 백성들이 훨씬 더 소중할 겁니다. 훨씬 더 귀중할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 우렁차고 막 웅장하고 아름답고 막 으리으리하고 삐까번쩍한 성전을 짓게 만들어요. 솔로몬을 통해서 그래, 그 성전을 지어라라고 이야기하셔요. 하나님께서 그 성전을 통해서 뭔가를 나타낸다는 거죠. 나타내고자 하심이잖아요.
그 성전에 내 이름을 두겠다. 그리고 내가 그 임재를 나타내는 하나님의 영광의 상징이 그 성전 안에 함께 있겠다라고 하는 건 그 성전을 통해서 그 성전이 금으로 지어졌잖아. 아우, 야, 놋이 얼마나 들어갔는데, 어우, 어마무시하게 지어놨잖아. 그러니까 내가 거기 있을 거야 라고 하나님이 아주 귀한 것들로 지었으니 내가 거기 있을게 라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이 그 성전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뭔가를 나타내기 위함인데, 그건 그 성전에서 사용되어지는 그 물건 하나까지도 귀하지 않은 것이 없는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는 그 누구 한 사람도 귀하지 않은 사람이 없습니다. 조금 부족한 사람, 네, 그 사람도 중요해요. 아주 잘나고 아주 훌륭한 사람, 네, 그 사람도 중요해요. 그러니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는 모두가 다 공평하고 평등할 겁니다. 하나님 은혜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데 누구나 다 자기에게 주신 은사대로, 사명대로, 직분대로 쓰임받게 될 겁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그 모든 것들을 나타내주기 위해 하셨어요. 여기 성전에 사용하는 많은 기물들이요, 그 기물들도 아주 정교하게 좋은 것들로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받으시지만 더 중요한 건 하나님의 백성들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 보시기엔 다 사랑스러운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공평하게 평등하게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용하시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여러분, 이렇게 본다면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나를 너무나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나를 너무나 존귀하게 여겨주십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우리를 선대히 여기시는 분이심을 믿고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하루의 삶을 또 우리의 평생의 삶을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하여 각양각색으로 어떤 것이든 간에, 예를 들면 뭐 백향목이든, 성경 예를 들면 백향목이든 놋이든 금이든 뭐 돌이든 어떤 것이든 간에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이루어가는 지체라고 한다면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대로, 우리에게 맡겨진 직분대로, 그 은사대로, 그 달란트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진 그 일들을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그리하여 하나님 앞에 칭찬받고 인정받는 믿음의 백성, 믿음의 자녀, 예사랑교회의 모든 권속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축복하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주의 날개 아래, 주의 의뢰 안에 거하는 주의 백성, 주의 자녀임을 고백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리하여 하나님의 사랑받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믿음의 삶을 이루어가는 주님의 일꾼, 우리의 사랑교회 공동체 되기를 원하오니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며 오늘 한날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그 은혜의 역사들을 이루어가는 주의 백성 되기를 원하오니 주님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며 간구합니다. 주님, 우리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우리 가운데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환우들을 위해 기도할 때 주께서 그들의 아픈 것들을 위로하시고 고쳐 주시옵소서. 저들이 병마를 떨치고 일어나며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주의 백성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각자 각자 기도 제목 가운데 온전히 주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